안녕하세요. 모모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 시즌의 패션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다양한 스타일이 대세를 이룰 거라는 예고가 있는 만큼 여러분의 옷장도 변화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럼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 패션 트렌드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트렌드는 바로 맥시멀리즘입니다. 최근 몇 년간 미니멀리즘이 대세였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맥시멀리즘이 돌아올 거라는 예측이 있어요. 그동안 덜어내기가 유행이었다면 이제는 더 많이 입고 더 화려하게 꾸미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거죠. 특히 메탈릭한 소재와 디스토피아적인 분위기, 과장된 액세서리가 특징인 스타일이 될 거예요. 예를 들면 화려한 귀걸이나 커다란 체인 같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보헤미안 스타일도 여전히 인기가 많아요. 가죽, 스웨이드, 그리고 흐르는 듯한 패브릭이 만나는 스타일로 자연스럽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트렌드는 강렬한 색상과 패턴입니다. 사실 패션에서 색상과 패턴은 시즌마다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에는 과감한 색조와 패턴이 대세가 될 거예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체크 패턴이에요. 체크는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시즌에 맞게 새롭게 변할 거예요. 그리고 파스텔 톤이나 비비드한 색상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색상 대비가 강한 스타일이 많이 등장할 거라고 합니다. 이런 대담한 색상 조합을 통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겠죠. 세 번째 트렌드는 레더 아이템입니다. 레더는 겨울에만 유행하는 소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봄과 여름에도 레더 아이템이 큰 인기를 끌 거라고 합니다. 특히 레더 스커트가 눈에 띄는데요. 무릎 길이의 A라인 레더 스커트가 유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컬러는 주로 블랙과 브라운이 유행할 것 같아요. 이런 레더 스커트는 터틀넥이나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하면 시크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레더 아이템은 그 자체로 강렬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다른 액세서리는 간단하게 가는 것이 좋겠죠. 네 번째 트렌드는 빈티지 블루 진입니다. 스키니 진보다는 플레어 핏이나 배기 핏이 인기를 끌 거라는 예측이 있어요. 특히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블루 컬러 진이 주목받을 것 같아요. 빈티지한 스타일은 그 자체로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기 때문에 예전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초반의 패션을 떠올리게 할 수 있죠. 이런 빈티지 진은 블랙 레더 재킷이나 화이트 셔츠와 같은 클래식한 아이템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데일리 룩으로도 활용하기 좋아요. 다섯 번째 트렌드는 화이트 룩입니다. 화이트는 언제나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주죠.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에는 화이트 컬러가 다양한 스타일에서 등장할 거예요. 화이트 팬츠 슈트나 새틴 슬립 드레스처럼 간결하면서도 우아한 화이트 룩이 패션쇼에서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화이트 룩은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서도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거예요.
여섯 번째 트렌드는 란제리입니다. 란제리 스타일이 이천이십오 년에 재조명될 예정이에요. 보디수트, 코르셋, 슬립 드레스 같은 아이템들이 더욱 세련되게 변형되어 나타날 거예요. 특히 란제리 스타일은 옷 사이로 살짝 보이게 연출하거나 슬립 드레스를 외출복으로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 될 것 같습니다. 얇은 튜닉이나 가터 벨트를 추가하면 더욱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트렌드는 플라워 패턴입니다. 플라워 패턴은 언제나 사랑받는 디자인 중 하나죠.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에는 특히 드레스와 블라우스에서 화려한 꽃무늬가 주목받을 거예요. 플라워 패턴은 그 자체로 밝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봄과 여름의 계절감과 잘 어울립니다. 예쁜 꽃무늬 드레스나 블라우스를 통해 시원하고 경쾌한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봄과 여름 패션 트렌드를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스타일들이 다시 돌아올 예정이니 여러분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렌드를 활용해보세요. 오늘 소개한 트렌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